네, 안녕하세요. 저는 금속으로 카메라와 시계를 만들고 있는 watchmaker 현광훈입니다. 학교 다닐 때 사진 수업을 듣게 됐는데 사진 수업 시간에 핀홀 카메라를 만들어 오는 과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 전공이 금속이니까 금속으로 이걸 접어서 만들어도 카메라가 될 수 있겠다 싶어서 그때 처음으로 금속을 접어서 카메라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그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졸업하고 잠깐 취업을 했었는데 직장을 다니면서 자꾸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카메라 만들고 뭐 이랬던 때가, 작업했던 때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서 회사 그만두고 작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제 카메라 작업을 주로 했었는데요. 어, 그러다가 이 핀홀 카메라다 보니까 셔터를 오랫동안 열어줘야 되는데 어, 사진을 찍다 보니까 가끔 셔터 닫는 시간을 놓칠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마다 이게 자동으로 닫히는 핀홀 카메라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거를 한번 구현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걸 어떻게 구현할까, 자동으로 정해진 시간 뒤에 닫히는 카메라를 어떻게 만들까 고민하다가 기계식 시계 메커니즘이 갑자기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시계 메커니즘을 공부하기 시작했고요. 근데 그 시계 공부를 하면서 시계에도 관심이 생겨가지고 그 뒤로 이제 시계 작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재미죠. 예, 재밌으니까 하는 건데요. 작업하는 게 항상 즐거워요. 제가 생각한 거를 이제 만들어냈을 때 제가 생각한 대로 만들어지고 그게 작동하는 모습을 보고 그리고 또 그걸 사람들이 사용을 하면서 또 좋아할 때 가장 보람을 느끼고 즐겁습니다.
저한테 핀홀 카메라는 제 발자취죠. 제가 작업을 해온 그런 모든 게 담겨 있는 거고요. 그 전에 했던 작업들을 보면서 제가 어떻게 걸어왔나 이런 것들을 제가 또 볼 수 있고요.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되는지 그런 이정표가 되기도 하고요. 제 작업은 저한테 그런 의미가 되는 것 같아요. 요즘 후배들이 이제 자기 직업을 찾는 데 있어서 많이 고민을 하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를 먼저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보고 찾아볼 시간이 필요한데, 그런 답을 찾기 위해서는 많은 경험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경험이 없으면 나중에 내가 뭘 좋아하지라고 생각했을 때, 돌아봤을 때 뭐 찾을 수 있는 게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험을 많이 해보고 생각할 시간을 많이 가져보면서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나 자신에 대해서 조금 더 진중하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작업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지 지금 딱 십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어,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 아직 제가 가야 할 길도 많이 남아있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출발하는 지점에 선 거라고 생각하고요. 장인의 길에서는 앞으로 이제 더 열심히 나아갈 생각입니다. 예, 작년부터 시계 작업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 국내에서는 시계를 처음부터 끝까지 만드는 watchmaker가 아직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 작업에 있어서 조금 먼저 시작을 해보고 싶고요. 카메라도 같이 작업을 하면서 오래오래 계속 작업을 하고 싶어요. 이런 시계나 카메라로 이 한 분야를 계속 파면서 이 안에서 좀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